오십의 지혜. 2024년 갑진년은 쥐띠에게 매우 중요한 해로 보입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볼 때 2024년은 쥐띠에게 대박 아니면 초대박이라고 할 수 있는 해로 그동안의 고생과 노력이 보상받는 시기로 보입니다. 삼재의 힘든 시간을 잘 견뎌낸 쥐띠에게 길운이 들어오는 해로 삼재 바람에 운이 들어올 때 돈을 벌면 평생 그 돈은 나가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삼재에 들어오는 재물은 귀한 복덩이로 여겨집니다. 갑진년에는 쥐띠에게 대운이 들어와 나쁜 삼재 바람이 복삼재로 바뀌며 그동안 막혔던 삶의 숨통이 트일 수 있는 해로 보입니다. 이는 쥐띠 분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의 해로 보이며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 첫 번째는 붉은색의 물건입니다. 쥐띠는 어둡고 추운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겁이 많고 조심성이 많다고 해요. 빨간색은 전통적으로 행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색으로 여겨져 왔어요. 특히 쥐띠와 같은 경우 빨간색 물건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을 높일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데요. 이는 빨간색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또한 빨간색은 활기를 불어넣고 동기를 부여하는 색상으로도 인식되어 금전적인 성공을 위한 동기부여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쥐띠에게 빨간색은 특히 금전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금전적인 성공을 위해 빨간색 물건을 지갑에 넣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빨간색 물건을 지갑에 넣음으로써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긍정적인 변환을 기대할 수 있죠. 이러한 믿음은 개인의 신념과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금전운을 높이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노력과 계획 또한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쥐띠 분들은 가급적 어두운 색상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어두운 색상은 쥐띠의 기운을 더욱 어둡게 만들 수 있으므로 밝고 활기찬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 두 번째는 호랑이 그림입니다. 쥐띠가 호랑이 그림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을 가져다 준다는 믿음은 동양 문화에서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민간 신앙입니다. 그 이유는 12지신 중 쥐는 순서가 첫 번째이고 호랑이는 세 번째인데 쥐는 작고 약한 동물이지만 호랑이는 강하고 용맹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쥐띠 사람들은 호랑이의 강력한 에너지를 빌려 금전적인 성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호랑이는 용맹, 강인함, 권력, 그리고 행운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따라서 호랑이 그림을 지갑에 넣으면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가 금전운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여겨집니다. 풍수에서는 호랑이를 백제라고 부르며 사악한 에너지를 막고 재운을 불러들이는 동물로 여깁니다. 따라서 호랑이 그림을 지갑에 넣으면 음의 에너지를 막고 금전적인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지갑에 넣고 다닐 만한 호랑이 관련 물건으로는 호랑이 그림이 그려진 부적, 호랑이 모양의 금 또는 은 장신구, 호랑이 눈 모양의 돌 등이 있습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 세 번째는 순금카드입니다. 풍수지리에서는 공간의 기치의 흐름이 사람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며 금은 부와 재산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순금카드를 지갑에 넣는 것은 긍정적인 기의 흐름을 유도하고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쥐띠인 사람이 순금카드를 지갑에 넣는 것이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여겨지는 이유는 쥐띠 자체가 동양 문화에서 지혜와 부를 상징하는 동물로 여겨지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쥐띠와 순금의 조합은 이러한 긍정적인 상징을 더욱 강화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이는 사주학적인 관점에서도 금전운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 네 번째는 자신의 소원을 적은 종이입니다. 사주학에서는 개인의 의지와 생각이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봅니다. 자신의 소원을 명확히 하고 그것을 물리적 형태로 만들어 지니는 것은 의도를 강화하고 우주에 자신의 바람을 명확히 전달하는 행위로 볼 수 있어요. 소원을 적은 종이를 지갑에 넣는 행위는 긍정적인 기치를 유도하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상징합니다. 사주학에서는 이러한 긍정적인 기의 흐름이 개인의 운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쥐띠는 동양 문화에서 지혜와 부를 상징합니다. 쥐띠인 사람이 자신의 소원을 적은 종이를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은 이러한 긍정적인 상징성을 활용하여 금전운을 개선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어요. 자신의 소원을 적고 그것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은 의식적인 행위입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행위는 개인의 집중력과 의지를 강화시키며 결과적으로 금전운을 포함한 여러 분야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쥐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으로 붉은색의 물건, 호랑이 그림, 순금카드, 자신의 소원을 적은 종이를 소개해드렸어요. 이 중에서 내 마음에 끌림이 있는 것을 고르고 지갑에 넣어보세요. 지갑이 없는 분들은 핸드폰 배경화면으로 해두고 다녀도 좋아요. 지갑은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지저분하게 관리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넣으면 금전운이 흐르는 것을 방해합니다. 금전운을 높이려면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소득과 지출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고 저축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또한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금전운을 방해합니다. 돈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세요. 단순히 행운만으로는 금전운을 높일 수 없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사회에 도움을 주는 행동도 금전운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기부나 자원봉사 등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세요. 추가로 쥐띠가 2024년에 조심하거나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2024년 갑자년은 목의 기운이 강한 해로 쥐띠 분들은 목과 수의 상생 관계 덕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과도한 자신감은 오히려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으니 자신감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며 특히 간과 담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 관계에서는 새로운 만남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재정관리에 있어서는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체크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변화와 성장을 의미하는 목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되 변화에 대한 준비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4년을 잘 준비하여 더욱 발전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쥐띠이신 분들 2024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